안녕하세요. 저는 쿠쿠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릇, 몰드? 아무튼 그릇 레진으로 만들 건데요. 일단 실리콘 몰드에다가 만들 거예요. 그릇을 레진을 넣어가지고 실리콘 몰드로 만들 건데, 일단 실리콘 몰드 준비를 해주세요. 이거 몰드 뜨는 방법은 뭐야? 네, 실리콘 몰드 <laughs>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레진 준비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흰색 물감, 아무 색 물감이나 자기가 하고 싶은 물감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그릇 색상에 따라서 다 틀리니까. 저는 검은색이 있어요. 지금 이 몰드가 이거거든요? 이런 물결 접시 검정색인데 이거예요. 크기가 딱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검정색이 있으니까 이거 하얀색을 하려고 하얀색을 준비를 했어요. <clears throat> 하얀색 물감 준비를 해주시고, 이쑤시개 저는 산적고지대를 준비했는데 완전 긴 거 준비를 했어요. 그 다음 종이 호일이나 아무튼 종이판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종이 호일 준비했어요, 저는. 일단 종이 호일을 깔아주시고요. 좀 축소를 해서, 그리고 여기에 물감을 먼저 짜주세요. 하얀색 물감을 짜주신 다음 아무색 물감이나 상관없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제 경화제를 짜주세요. 1:1 비율로. 저는 좀 많이 짤게요. 혹시 부족하면 안 되니까. 레진으로 몰드는 처음 떠보네요. 점토로는 해봤어도. 그릇 몰드는 직접 만들었거든요. 그 몰드 그거 하는 걸로.
이거는 미사사나 그런데 그 레진이 아니고 제가 따로 사는 곳 그런 곳에 문구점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다른 데보다 다른 것 같아요. 살짝. 산적꼬지들을 잘라서 써야 되겠네요. 금방 부러지더라고요. <clears throat> 섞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잘 섞어준 다음에 흰색 물감도 섞어주세요. 흰색 물감 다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제가 그 쪼만한 마을 후기 때 올렸던 그 플라스틱 점토 있잖아요. 그걸로 한번 떠보려고요. 이거 몰드. 왠지 반투명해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투명 그릇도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우유마루도 사서 몰드를 뜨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그냥 물감이 아까우니까 그냥 다 넣을게요. 네, 이렇게 다 물감을 넣어서 섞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줄 건데, 이거를 제가 레진을 처음 해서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언제 다 하지? 이게 넣기가 좀 힘드네요.
제가 다 넣고 올게요. 어쨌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거예요, 아마도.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되었는데 왠지 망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잘 넣어졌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쿠쿠였습니다. 안녕. 화질 안 좋으셨죠? 정말 죄송합니다. 빠이빠이.